안녕하세요 여러분, 굥플레이스의 교입니다. 오늘은 장사의신 채널에 소개된 벅벅이라는 수제버거집을 방문했습니다. 위치는 명륜진사갈비가 생각나는 서울 종로구 명륜길 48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차를 가져간다면 주차는 마땅한 공간이 없어서 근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차요금은 방문주차로 5분당 250원, 1시간에 3,000원으로 공영주차장답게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주차장은 연중무휴로 운영되고 있어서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달 200만원씩 적자를 내면서 버티고 계시다가 장사의 신 채널에 의뢰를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유튜브 출연 이후 지금은 다행히 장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좋았습니다. 아무튼 저는 차로 방문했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명륜 와룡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걸어 올라갔습니다. 주차장에서 쭉 올라가면 벅벅의 캐릭터 간판을 볼 수 있는데요. 가게 앞쪽에는 입간판 2개와 웨이팅할 수 있는 곳을 볼 수 있습니다. 가게 안쪽과 유리면에는 연말 분위기를 내기 위해 크리스마스 트리와 장식물들이 있더라고요. 하하. 내부로 들어가 보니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키오스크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점점 바빠지고 홀과 배달 어플 주문이 많다 보니 추가 도입을 하시게 된 것 같았습니다. 저는 더블벅 세트에 베이컨을 추가하였습니다. 가격은 13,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음료는 올라갈 때 주문했던 캔 음료 하나를 챙겨서 올라가면 되고, 햄버거와 감자튀김은 직접 가져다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올라가는 계단은 영상에서 본 것처럼 좁아서 덩치가 크신 분들은 다소 이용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다만 저는 괜찮았습니다. 찔려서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괜찮았다니까요. 아무튼 2층은 4개 정도의 테이블과 셀프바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곳곳에 포스터와 사장님의 애정이 담긴 손글씨로 작성된 안내문이 있었고, 한 가지 놀라웠던 부분은 불편사항 건의함이라는 카카오톡으로 연결되는 QR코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객분들의 입장에서 더욱 개선하고 노력하려는 사장님의 마음이 정말 잘 느껴져서 감동받았습니다. 자리를 잡고 케첩과 머스타드를 소스통에 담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셀프바에는 위생장갑, 물티슈, 일회용 식기들까지 예쁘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주문한 햄버거가 나왔는데요. 햄버거는 주문한 지 5에서 6분 정도 만에 나온 것 같았습니다. 맛있게 먹기 위해 탄산음료를 먼저 한잔 해줬습니다. 감자튀김이 바로 나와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뜨거워서 입천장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더블벅을 먹어보았습니다. 영상에서 사장님이 강력 추천한 더블벅에 베이컨 추가 조합이었기에 기대가 되었는데요. 장사의 신 대표님도 먹자마자 존나 맛있었다며 감탄을 하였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육즙도 가득하고 치즈와 소스의 조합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햄버거에 길쭉한 피클을 사용하셨는데 동그란 피클을 사용하여 개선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아쉽게도 수제버거 맛집을 많이 방문해보았던 것이 아니라 벅벅의 햄버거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모르겠지만 대표 햄버거 프랜차이즈 맥날에서의 알바를 했던 경험을 살려 개인적인 평을 하자면 육즙도 정말 가득하고 치즈와 베이컨, 구운 양파와 피클까지 맛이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수제버거를 먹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곳 벅벅의 맛을 기준점으로 잡고 방문하게 될 것 같습니다. 배가 정말 불렀지만 감자튀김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끝까지 잘 먹었습니다. 햄버거 세트 하나를 먹으면 충분한 한 끼의 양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다 드신 식기는 1층으로 반납하는 시스템이어서 1층으로 반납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장사의 신 채널에 소개된 벅벅에 방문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정말 맛있고 사장님과 가게가 계속 발전하는 모습이 보여서 조만간 프랜차이즈처럼 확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우리 돼지 갈비는 명륜진사갈비라는 명륜진사갈비가 떠오르는 명륜동 근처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홀이나 배달 모두 너무 좋으니 꼭 한번 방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잘 먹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보기용. 감사합니다. 뭔 말인지 알지?